영상에 짧은 영상이지만은 어머니의 사랑을 잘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딸이 이제 병이 들어서 몸 좋아 누워 있으니까 거의 구십이 넘으신 분이라거든요. 근데 딸을 찾아가지고 병문안하러 온 거죠. 근데 딸의 또 반응은 마치 어린애기가 엄마를 맞이하듯이 그렇게 어머니를 또 맞이하고, 엄마가 I love you 하니까 딸도 I love you too 그러고, 이게 이제 어머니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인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이 자기 자녀가 인생을 살면서 실패하기를 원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물론 당사자인 자신도 마찬가지죠. 자녀도 자기 인생이 실패하는 인생, 버림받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자신도 마찬가지고 자신 그 이상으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부모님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성공하기를 바라요. 물론 그 성공이라는 게 꼭 뭐 돈을 많이 벌고 또 높은 자리에 오르고 그런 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걸 포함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인생을 좀 보람되게 기쁘고 감사하게 그런 사는 사람, 그렇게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다 되기를 원하실 거예요. 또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 그런 사람이 되도록 자기를 준비하고 또 도, 아까 기도할 때 돌파, 아주 멋진 말을 썼는데 돌파해 나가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제일 큰 효도 가운데 하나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좀 더 바람직하고 발전적인 인생을 살아서 자신에게도 만족이 되고 감사가 되고, 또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부모님께도 또 은혜를 보답하는 삶이 될지 그런 삶의 자세에 대해서 요셉의 이야기 좀 살피면서 몇 가지 잠깐 짧게 나눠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두 가지 우리 여러분들을 어린 친구들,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가 뭐였죠? 첫 번째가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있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김현옥 어린이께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중심을 향하는, 지향하는 사람이 되라. 변두리가 아닌 중심을 지향하는 사람이 되라 그랬어요. 어, 물론 이제 삶의 변두리에도 가치 있는 일들이 많아요. 또 그 변두리의 삶을 경험하면서 성숙되어가는 과정을 경험하고 또 하니까 변두리가 무가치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학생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뭐 장성한 우리들도 마찬가지고, 어른들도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항상 그 밑바닥 또는 변두리만을 생각하면서 살다 보면은 발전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생각 자체가 네거티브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억눌려가지고 depressed 해가지고 어, 자신도 힘들고 바라보는 다른 사람도 힘들게 되는 그런 인생이 되죠. 요셉의 예를 들어 이야기했죠. 요셉이 열두 명의 형제 가운데 나중에 태어난 자기 동생 베냐민을 빼고 이 삼십칠 장이 기록될 당시에 이 배경 이야기가 있은 그 당시에는 열한 명의 형제 중에 맨 막내였어요. 제일 꼴찌야. 말하자면 변두리 중에 변두리를 겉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제일 막내고 꼴찌고 변두리 중에 변두리에 있던 사람이 중심을 향해서 살아서 아주 위대한 인생의 성공자, 또 믿음의 성공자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어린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들도 변두리가 아닌 중심을 향해서, 중심을 지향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때 성공한 인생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분들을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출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또 두 번째 혹시 기억하는 친구 있습니까? 아, 이번에도 앞에서 <laughs> 예, 예, 분별하라 그랬죠. 분별. 특히나 이게 옳은 것인지 또는 잘못된 것인지 그걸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성공이라 그러면, 성공할 수 있다 그러면 뭐든지 해야 되는 사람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이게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잘 분별하고 그 중에 하나 잘못된 거 아닌 옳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 그 사람이 된다 그랬죠. 도덕심이라고도 표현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서 비추어서 옳은 편을 택해서 걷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바람직한 성공을 이뤄낼 수 있고 바람직한 인생의 신앙인의 모범을 모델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오늘 나누려고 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는 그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을 선택하라 하는 거죠. 사랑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라. 우리 요셉의 이야기를 이제 창세기에서 상당 부분 이렇게 많은 장을 할애해가지고 개인의 포커스를 맞추어서 기록한 성경의 다른 부분이 잘 없어요. 그만큼 요셉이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의 이제 나중에 인생은 아주 성공한 훌륭한 사람이 됐지만은 그 사람이 어릴 때부터 자라난 걸 가만히 보면은 불쌍하기 그지없는 사람이에요. 아빠만 사랑했지, 뭐 채색 옷도 지어 입혀주고 사랑했지, 다른 형제들은 엄청나게 미워했잖아요. 왜 쟤만, 그것도 막내인데 꼴찌인데 왜 쟤만 좋은 거 먹이고 입히고 사랑해주고 아빠는 너무 좀 편애가 심한 것 같아 이러면서 막 무시했죠. 그리고 따돌리기도 하고 결국 그 형들이 시기심이 아주 극대화돼가지고 죽이려고 하다가 죽이지 않고 종으로 팔아버렸죠. 예. 상인들에게 팔아서 결국 애굽에 가게 되었죠.
지지리도 복이 없는 인생이에요. 어릴 때부터 아빠만 빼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다 미움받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수년간 축적되었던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았던 부정적인 감정이 얼마나 이렇게 많이 차올라 있었겠어요. 대개 사람의 경우는 그런 경험을 많이 경험하다 보면은 자기 인생이 아주 먹구름이 낀 듯이 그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생각해도 아, 나는 그거 안 될 거야. 해보아야 분명히 실패할 게 뻔한데 그냥 헛수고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자. <laughs> 이러거나, 오! 저런 일이 나한테 맡겨지다니 큰일 났다. 기미가 이상한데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피해버리고 회피성의 인격을 가진 사람. 또 조그만 것에도 저건 나를 향해서 아주 안 좋게 말하는 거야. 나를 아주 평가절하하는 말이야. 그러면서 다른 사람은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스스로 이렇게 마음이 어두워져가지고 이렇게 푹 depress 되는 경우도 많죠. 사랑을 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주변에 이렇게 미움의 요소들이 엄청나게 구십아홉 개의 미움이 자기에게 주변을 둘러싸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확실한 하나의 사랑이라는 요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걸 붙잡고 그것만 꽉 붙잡고 사는 사람은 다른 아흔아홉 개의 부정적인 요소들을 다 격파, 아까 <laughs> 제가 말했는데 격파해 나갈 수 있어요. 하나만 붙들어도, 강하게 붙들어도. 그게 부모님의, 요셉의 경우는 아버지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죠. 그걸 붙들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주변이 부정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어도 그 사랑만 선택하여 붙들면 바람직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우리 그 친구들도, 우리 아동부 친구들, 청소년부 친구들도 어, 앞으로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살아가다 보면은 어, 자기 계획대로 안 되는 일이 참 많아. 그리고 자기를 좀 오해하거나 미워하는 사람도 생기게 돼요. 항상 엄마 아빠처럼 잘한다, 잘한다, 예쁘다, 예쁘다, 잘할 수 있어. 이런 세상이 아니라니까. 근데 그럴 때도 엄마 아빠의 사랑, 또 보이지 않지만은 성경에서 확실하게 약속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꽉 붙잡아야 돼요. 그걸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람직한 인생 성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또 그런 여러분의 사랑을 선택한 긍정적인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어요. 말로, 행동으로, 아니 존재 그 자체로 증명해낼 수 있고 또 모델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또 장성한 우리들도 다 그런 사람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요소가 연관되는 거긴 한데 확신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어떤 글에 보니까 그 think 생각하라, big 이렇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think, think big. 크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크게. 예. 조금 전에 어, 금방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또 성경에 말씀드렸지만 요셉의 그 인생의 여정은 참 어두운 면이 많았잖아요. 형들에게 다 미움받아서 노예로 팔리게 됐고 거기서 잘 되는가 싶더니 그 자기가 섬기는 주인의 그 부인이 흑심을 품어가지고 어, 요셉하고 어떻게 한번 잘해볼까 하다가 그게 잘 안 되니까 요셉을 모함해서 감옥에 갇혀버렸죠. 예. 그래서 거기서 또 어쩔 수 없이 죄, 죄수가 되어가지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공이라는 걸 생각할 수 없죠. 이게 완전히 추락했다가 그래도 참 감사하게 잘 되는가 싶었는데 보디발 장군의 그 총무, 가정총무로서 많은 역할을 했잖아요. 어, 감사하다. 참 성공하는가 싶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역시 나는 안 되는 인생이야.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감옥으로 모든 자리에서 다 물러나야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죠. 처음에 이 그 요셉은 나름대로 확신이 있었어요. 뭐 꿈 두 가지를 꿨죠. 자기 형제, 형제들을 상징하는 볏단이 서 있다가 중앙에 있는 자기에게 꾸벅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꿨죠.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중심에 선 위대한 사람이 될 거다는 하나의 암시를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두 번째가 뭐였어요? 하늘에 있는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해와 달 별들이 절하는 그런 꿈. 그 아주 큰 사람이 될 거라는 어떤 내적인 확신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그 꿈 이야기를 하자마자 그때부터 미움이 더 극대화되고 심화됐죠. 점점 점점. 그러다 잠깐 올라오는가 싶더니 다시 추락하게 됐죠. 그때 그래 옛날에 꾼 그 두 가지 꿈 기분은 좋았을지 몰라지만 개꿈이었어, 개꿈. <laughs> 어쩌다가 꾼 개꿈이었지. 무슨 내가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고. 어, 형들도 미워하고 어, 다른 사람들도 나를 무시하고 감옥에까지 갇혀서 이제 감옥에서 죽게 되었는데 나는 이제 인생이 여기서 끝났다. 자기 삶에 대한 긍정적인 확신이 없고 크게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면은 요셉은 감옥에서 그냥 병들어서 몸도 병들겠지만 마음이 병들어가지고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다른 사람도 잃어버리고 세상을 원망하면서 사람들을 원망하면서 끝났을 거예요. 그러나 자기 성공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전이죠, 비전.
원대한 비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크게 생각하면서 불굴의 의지로 그 비전을 성취해 나가는 생산적인 인생을 살았던 거죠. 감옥에 갔지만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 되었다. 항상 이렇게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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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성공, 성공, 성공 이렇게 하면 좋죠. 그러나 up down이 있죠. 항상 인생에는. Up 될 때도 마찬가지고 다운 될 때는 특히나 더 금방 말하는 게 크게 생각하면서 또 확신을 가지는 게 필요해요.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사랑을 많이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실 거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아 주신다. 나는 결코 실패하는 인생이 될 수 없어. 하나님 나를 돌봐주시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나는 결코 실패하는 인생이 아닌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야. 돌파해 나가는 불굴의 의지와 강력한 비전의 성취자로 살아가고자 할 때 바람직한 성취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변두리가 아닌 중심을 향해 나아가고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는 지혜롭고 믿음 있는 사람. 많은 미움의 상황들이 있지만은 사랑을 선택해서 크게 생각하고 확신하면서 불굴의 의지로 돌파해 가는 사람이 되는 것 참 중요해요. 그런 사람이 비교적 상대적으로 인생에 성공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긍정적인 의미에서, 바람직한 의미에서 성공하는 경향이 많죠. 그러나 성공했다고 해서 다 끝나는 건 아니죠. 사랑의 마음을 변치 않는 사람이 되죠. 결국 달리 표현하면은 용서하는 사람이 되죠. 힘들고 어려운 핍박 가운데서 높은 자리에 이르게 되었다. 과거를 한번 돌아보는 거죠. 저놈들이 저거 옛날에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나를 엄청나게 괴롭혔지. 내가 결코 다시 이렇게 일어서지 못할 거라고 이렇게 깔보고 무시했었지. 나를 이렇게 많은 최초의 원인 제공자들인 열한 명의 형들, 그 사람들이 지금 어디 있는가 내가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다 찾아내리라. 그리고 나한테 무릎을 꿇게 하고 <laughs> 내가 가지, 가지, 경험했던 갖은 수모를 겪게 하리라. 자기 가진 성공의 그 자산, 권력으로 보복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죠. 그러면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세상은 더 피비린내가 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요셉은 달랐죠. 요셉은 원수를 갚는 사람이 아니라 도리어 사랑하고 용서하는 사람이 되었죠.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사십오 장에 요셉 하면은 많이 인용하는 그 소중한 말씀이 있는데 사십오 장 그 말씀 언저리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절 사십오 장 삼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들을 불러 모아놓고 잔꾀를 좀 쓰긴 썼죠. 그래서 자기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그 앞에서 당신들 내가 누군지 알겠느냐고, 내가 바로 요셉이라는 사람이요. 당신들이 나를 옛날에 그렇게 핍박하면서 팔아버렸던, 노예로 팔아버렸던 바로 그 요셉이란 말이야. 이러면서 그 사람들을 당장 하옥하라. <laughs> 이렇게 요셉은 말하지 않았죠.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 같아요, 형들. 내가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이 애굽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내가 이런 자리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앞으로 흉년이 오 년이나 더 극심하게 있을 텐데 내게 있는 것이 풍족하니까 아버지와 형들 모두 다 이리로 건너와서 같이 사십시다. 이렇게 말했죠. 이 사랑이죠. 용서죠. 자기 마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을 수도 있었죠. 이제 잘 걸렸다. <laughs> 그러나 그걸 누르고 용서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었죠. 이런 사랑과 용서가 있었기 때문에 야곱의 후손들이 멸절되지 않고 그 극심한 흉년 가운데서도 다 멸절되지 않고 다시금 새 인생을 출발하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었죠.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들 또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특별히 우리 아동부 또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모두 다 열심히 노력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꼭 되시기 바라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죠. 요셉은 하나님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았거든요. 그런 가운데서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어, 열심히, 물론 공부 잘, 잘한다고 해서 다 백 퍼센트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인생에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 앞에 한번 보세요. 여기. 알았죠? 자, 손 들어 보세요. 실패하고 망하는 사람이 나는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 사람 손 들어 보세요. 오! 저기. <laughs> 아닙니다. 이렇게 간, 간지러워가지고. 반대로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